여러분, 힙지로에 가보신 적 있나요? 을지로와 힙의 합성어로 을지로가 뉴트로 감성이 가득한 골목들로 재탄생했어요. 을지로 대로변 안쪽 골목에는 저녁마다 MZ세대들로 가득 찹니다. 그 성공 요인을 4가지로 빠르게 정리해 드릴게요. 1. 독보적인 뉴트로 감성의 원형 보존. 힙지로의 가장 큰 매력은 진짜 레트로 공간, 즉 70, 80년대 인쇄소, 철물점, 조명가게 등을 기반으로 했다는 점입니다. 2. MZ세대가 주도하는 개성과 확산. 힙지로의 주력 소비자층인 MZ세대의 인증 소비 특성이 성공을 견인했습니다. 3. 4통팔달의 뛰어난 접근성과 풍부한 배후 수요. 입지적으로도 다른 신흥 상권과 비교할 수 없는 장점을 가집니다. 4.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성비 창업 환경. 초기 힙지로가 초기 창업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었던 핵심적인 경제적 요인입니다. 결론적으로 힙지로는 진짜 레트로 환경, 편리한 접근성, 젊은 감각의 재해석, 저렴한 초기 진입 비용이라는 4가지 요소가 절묘하게 결합되면서 폭발적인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